애초부터 잘못된 건 뭐냐면은 이 시총이라는 개념은 원래는 주식시장에서 유가증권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보여지기 쉬운 어떤 비주얼한 수치, 그래가지고 총 발행량 곱하기 한 주당 가격, 이래서 나온 것이 시총이잖아요. 법정화폐는 시총을 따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러분 법정화폐는 시총을 따지지 않습니다. 이 부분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 제가 늘 항상 이야기하지만 좀 안타까워요. 지금 파이코 팀의 그 어떤 전체 물량을 보고 계속적으로 시총을 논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 LDJ님이 KYC는 언제쯤으로 보시나? 제가 아까도 이제 답변을 드렸지만 KYC가 길어지진 않을 거다. 역시 순차적으로 1월 중에 시작할 거다. 초코송이님이 시총 따지시는 분들은 코인 정도로 보시는 듯. 그래요. 일반적인 코인은 시총을 따져도 되지만 파이코인은 생태계를 지향하기 때문에 즉 이거는 생태계로 넘어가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시총에 반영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게 있다고 그랬어요? 합의가격, 초창기 합의가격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단순히 어떤 그냥 코인 뭐 단순히 시총을 논하고 하기에는 조금 성격이 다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준영님이 KYC가 6개월 후면은 개방넷은 6월 28일 이후로 늦어지나 아니면은 이것까지 포함 6월 28일인가? 그 누구도 개방넷이 6월 28일이라고 확정한 사람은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가능성 부분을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죠. 3월 14일 아니면 6월 28일 아니면 그 이후가 될 수도 있다. 가능성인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날짜에다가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브리엘님이 왜 자꾸 나는 것일까? 이게 애초부터 좀 잘못된 것이 뭐냐면 원래 시총이라는 건 애초부터 잘못된 건 뭐냐면은 이 시총이라는 개념은 원래는 주식시장에서 유가증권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보여지기 쉬운 어떤 비주얼한 수치, 그래가지고 뭐 총 발행량 곱하기 한 주당 가격, 이래서 나온 것이 시총이잖아요. 시가총액. 이것은 이제 주식 용어인데 우리가 그 암호화폐로 넘어오면서, 우리가 거래소, 코인 거래소로 넘어오면서 이걸 자연스럽게 차용한 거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코인 거래소에 갇혀있는 코인들도 있지만 뭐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코인들도 있고 한데, 이것은 사실 그냥 기존에는 없던 개념이니까 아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총 개념을 적용했던 부분인데, 파이코인은 적어도 파이코인 자체가 전체 물량이 거래소로 넘어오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총을 이야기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이코인 자체가 전체 물량이 거래소로 넘어오지 않을 것이고 법정화폐처럼 거래 수단으로 쓰여지기 때문에 적어도 시총으로 미는 것은 넘겨짚는 것은 좀 무리수가 있다.